검버섯이 레이저로 재발이 잘 된다고 들었는데요. 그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?
검버섯은 뭐 크게는 이제 피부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갈색의 반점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죠. 뭐 보통 이제 70, 80대 되시는 분들이 이렇게 크게 보이는 그런 검버섯들이 그게 어느 순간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죠. 보통은 30대부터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얘가 치료를 하지 않으면 점점 점점 사이즈가 커지고 깊어지면서 이런 70, 80대, 90대가 되면 이제 엄청 큰 검버섯이 되는 건데요. 그렇게 큰 검버섯일수록 깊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당연히 깊고 그러면 치료가 더 어려워지는 건 당연하죠. 30, 40대, 뭐 50대 초반 뭐 이 정도까지만 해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비교적 치료가 쉽게 되고요. 보통 저희 병원에서는 울트라펄스 앙코르를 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얘가 사이즈가 좀 커지면 이게 깊어지는데 그걸 울트라펄스 앙코르 같은 레이저로 다 깎아내면 잘못하면 흉도 질 수 있고 붉은 자국도 너무 오래가고 착색도 생기고 하니까 그런 울트라펄스 앙코르 같은 레이저로 먼저 살짝 깎은 후에 그 다음에 이제 2차적으로 다른 Q-switch 레이저나 아니면 long pulse alexandrite 레이저라고 하는 다양한 레이저들을 이용해서 그 치료를 같이 combination 하는 경우가 있고요. 그렇게 해도 아무래도 큰 거는 한 번에 제거가 안 되는 경우가 많고 몇 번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. 조그만 건 한 번만 해도 대부분은 제거가 됩니다. 물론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빠진 경우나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뭐 대개 조그만 것들은 꼼꼼히만 하면 한 번에 대부분은 제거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